자, 반갑습니다. 고등영어 강사 김태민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면서 준비했던 1학기 기말고사 영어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물론 아직은 이제 기말고사 자체가 끝난 건 아니죠. 이제 다른 과목 준비하느라 다들 바쁘게 지내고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그 틈을 이용해서 이렇게 영어 시험 총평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한성고등학교 시험지를 이렇게 받았어요. 시험지를 천천히 읽어보면서 출제자분들께서 이제 어떤 거를 좀 집중적으로 문제를 내셨나, 어떤 거를 많이 물어보고 계셨나라는 걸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우선은 가장 포인트가 되는 거는 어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법 문제를 어렵게 많이 냈어요. 그래서 예비고등학교 전부터, 심지어 이제 중학교 때부터 영어 공부가 잘 되어 있으면서 어법 공부가 잘 되어 있는 학생들이 아니면은 어법 문제를 사실상 다 맞춘다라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시험지였고, 두 번째는 처음 보는 문장을 해석하는 능력이 필요했고, 그 다음에 단어를 많이 알고 있는 능력이 필요했다, 이런 느낌이 드는 시험지였다라고 저는 이제 나름대로의 평가를 했습니다. 난이도는 어려웠어요. 정말 많이 어려워서 중간고사보다 더 어렵다라고 보는 게 일단은 맞는 것 같고, 중간고사랑 비교했을 때 내가 비슷한 점수를 유지했다. 아주 잘했습니다. 중간고사보다 점수가 올라간 학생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제가 시험지를 보고 나서 이렇게 총평을 작성을 했는데, 사실 이 영상에서는 이게 너무 작은 거 저도 알아요. 어디에 있냐면 블로그 인지학원 블로그에 가면은 아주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으니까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인스타그램하고 유튜브에도 인지학원 계정이 있어요. 그래서 여유가 되시면 한번 놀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법 문제가 어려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법 문제를 좀 풀어볼 건데, 뭐 제가 아주 깊이, 아주 막 딥하게 들어가가지고 설명을 다 하겠다라는 것보다는 선생님들이 어떤 거에 주안점을 두셨는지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객관식 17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보면은 어법상 틀린 것을 모두 고르시오라고 문제가 나와 있죠. 여기 보면은 모두 고르시오. 일단은 확실한 건 뭐냐면 어법상 틀린 거를 고르시오가 아니고 틀린 걸 모두 고르시오라는 유형으로 출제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모두 고르시오라고 출제를 하게 되면 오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번에 한성고 시험에서 거의 모든 어법 문제가 이런 방식으로 출제가 되었어요. 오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점수가 떨어지는 게 당연하고요. 자, 먼저 A를 한번 살펴볼 건데, 자, his words 여기가 이제 주어고 was carried가 동사에 해당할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수동태를 썼구나. 이거 능동 쓸 거냐 수동 쓸 거냐를 물어보는 문제구나 라고 생각을 바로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 생각이 바로 안 났다 그러면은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어법 공부 정말 열심히 하셔야겠다라는 느낌이 들겠죠.
자, 그의 단어라고 해석하지 말고 그의 말이라고 할게요. 그의 말들은 논리와 이성을 전달하고 있었다. 그리고 위트와 지혜를 전달하고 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건데 우리는 여기서 능동을 써야 합니다. 왜 수동이 아니에요? 이렇게 설마 물어보진 않을 거예요. 능동을 쓰는 게 맞죠? 그렇기 때문에 틀렸다. 틀렸죠? 자, 근데 제가 여기서 하나만 첨언을 해보자면, 자, 여기 봅시다. 수동을 쓸 때, 자, 영어에서 수동태 어떻게 생겼냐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be PP로 쓴다. 근데 이게 틀린 건 아닌데 요것도 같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PP로 쓰기도 해요. 근데 차이가 뭐냐? 얘는 뭐뭐 되었다라고 해석하는 동사고 얘는 뭐뭐 되는 이라고 해석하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동사 자리이고 라는 걸 일단 전제로 깔고 들어가셔야 올바로 문제를 풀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여기 자리에는 능동을 쓰는 게 맞기 때문에 틀렸구나. 어떻게 고치는 게 맞다? Carried로 쓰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자, 일단 A가 틀렸고. 자, B 한번 보겠습니다. While he was presenting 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포인트. 자, while 일단 생각해 보셔야 하고 두 번째, he was presenting 여기를 보셔야 합니다. While 같은 경우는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의미를 가지는 말일 건데 여기서 이제 고등 내신에서 많이 내는 포인트가 뭐냐면 while을 쓸 거냐 아니면 during을 쓸 거냐. 조금 더 나아간다면은 이제 for까지도 물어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차이가 뭐냐? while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거고 during하고 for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등장합니다. 근데 여기를 보면은 while 뒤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during 안 쓰고 while 쓰는 거 좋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을 거고, 자, 그다음 두 번째 was presenting 이라는 말이 be동사 플러스 ing이기 때문에 능동인데 아, 요것도 능동과 수동을 구별하라는 문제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문장을 읽어보시면 능동이 맞죠. 그러니까 얘는 틀리지 않았다. 자, B는 무사 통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여기까지의 내용을 봤을 때는 이게 고등 영어에서 기본적으로 다루는 어법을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조금 헤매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거 보시면 자, Britain had colonies all around the world라는 문장을 보시면 영국은 전 세계의 식민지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문장인데, 자, 여기서 학생들이 아, 이거 대체 뭘 물어보는 거지? 라는 느낌을 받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너무 고민하지 말고 그냥 본인을 믿으세요. 영국은 가지고 있었다 식민지를. 틀렸다고 말할 건덕지가 아무것도 없어요. 굳이 말하자면 뭐 여기 과거 동사를 썼는데 과거 동사를 쓰는 게 맞는가? 한번 고민을 해본다면 맞죠? C 무사 통과. 그러니까 이게 가끔씩 평가원에서도 이렇게 문제를 내는 경우가 있는데 아주 가끔, 아주 가끔 있는데 이럴 때는 그냥 본인이 알고 있는 내용을 가지고 내가 볼 땐 틀린 게 없는데 본인을 믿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D 가볼게요. D.
자, D를 보시면 <clears throat> 자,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이 만들 수 없을 거라고, 자신의 대답을 설득력 있게 만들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시, 요 사람은 자신이 하는 대답을, reply가 대답이죠. 자신이 하는 대답을 설득력 있게 만들 수 없을 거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가는 건데, 자, 요런 거는 문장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면 오형식이구나 라는 생각이 드세요. 이게 오형식이라는 게 일단 눈에 보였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사역동사인데 라는 생각을 일단은 하는 게 틀린 생각은 아니에요. 사역동사인데? 그럼 사역동사 뒤에 뭐 쓰지? 사역동사 뒤에는 동사원형 썼던 것 같은데 이거 동사원형 아닌데? 라는 생각으로 이제 시작을 하겠죠. 근데 제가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사역동사라고 하는 건 오형식에서 쓰이는 동사를 사역동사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에서 우리가 뭐 쓴다라고 알고 있죠? 사역동사일 때는 뭐 동사 원형을 쓴다, 수동태일 때는 PP를 쓴다, 이렇게 알고 있죠. 근데 이거를 조금 틀을 깨셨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사역동사는 뒤에다가 무조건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아니에요. 사역동사는 무조건 동사 원형을 쓰는 게 아니고 일단 기본적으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명사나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게 대전제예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명사랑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걸 전제로 깔고, 내가 만약에 동사를 그래도 쓰고 싶어. 못 쓰는 거 아는데 그래도 쓰고 싶어. 그럼 그럴 때는 동사 원형을 쓰거나 수동이면 PP를 쓴다. 요게 맞는 설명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사역동사일 때만 명사를 못 쓰기는 해요. 근데 여기까지 사실 학생들이 외울 필요는 없는 거고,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쓰는 건 원래 괜찮은 거다. 그런데 내가 만약에 동사를 쓰고 싶다, 굳이 쓰고 싶다 그러면은 사역동사에 한해서 동사 원형을 쓰거나 PP를 쓴다. 이렇게 기억을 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자신이 하는 답변을 설득력 있게 만들고 싶었대요. 그럼 우리는 여기다 뭘 적어야 되냐면 형용사를 적어야 돼요. 자신이 하는 답변을 설득력 있게 만들 거래. 자신이 하는 답변을 설득력 있게 만들 거래. 설득력 있는 이라는 형용사를 우리가 집어넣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사역동사가 나왔다라 그래서 무조건 동사 원형을 써야지가 아니에요. 지금은 형용사를 쓰는 거고, 그 형용사의 형태를 ing로 쓸 거냐, ed로 쓸 거냐, 능동이냐 수동이냐 그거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능동수동을 물어보는 문제로 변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하는 답변을 설득력 있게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설득력 있다라는 건 설득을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ing를 쓰는 게 맞겠고 틀렸습니다. 자, D는 틀렸다고 고르는 게 정답입니다. 자, 조금만 더 얘기를 해볼게요. convince라는 단어를 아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너무 깊이 설명을 하진 않았는데 이게 설득하다예요. 설득하다.
설득하다. 그럼 설득하다에다가 ing를 붙이면 설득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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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d를 붙이면 설득되어지는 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하는 답변이 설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ing를 쓰는 게 맞다라고 대답하시는 게 맞고, 자, 2. He went wrong here 이라는 표현에선 우리가 어디에 주목해야 되냐면 여기 went wrong 이라는 표현에 주목을 해야 돼요. 이게 왜요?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수업할 때 이런 내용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학원에서. 자, go 플러스 형용사. 요거 무슨 뜻이라 그랬죠? go 플러스 형용사? 뭐뭐 하게 되다 라는 의미를 가져요. 그래서 go 형용사죠. He went wrong이면 그는 틀리게 되었다. 조금 더 부드럽게 그는 틀렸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얘도 동그라미. 틀리지 않았다라고 대답하시면 정확한 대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17번에서의 정답은 A하고 D가 틀렸죠. A하고 D. 정답은 2번이겠다라고 고르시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다음 문제로 가봅시다. 자, 그 다음으로 준비한 문제는 이제 객관식 19번입니다. 역시 이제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의 개수를 고르래요. 이러면 이제 오답률이 정말 많이 <laughs> 올라갈 수밖에 없죠. 하나라도 잘못 생각했다간 그냥 틀려버리는 거니까. 자, 하나씩 깨봅시다. 뭐가 보이냐면 accustomed to be라는 표현이 보여요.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지난 1만 년에 걸쳐서 호모사피엔스는 뭐 되었다? 굉장히 익숙해졌다. 유일한 인간이 되는 거에 익숙해졌다. 그래서 so that이죠. 그래서 it's hard for us to think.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어렵다. 다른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하는 건 어렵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표현이겠는데, 자, 이거는 글쎄 제 생각에는 어법 문제로 출제가 되긴 했지만 사실상 어휘를 잘 외우고 있냐에 가깝지 않나라는 느낌이 들어요. 무슨 말이냐면 accustomed라는 표현 자체가 익숙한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리고 얘는 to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to 뒤에 명사를 써요. 물론 동명사를 쓴다라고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요거 전치사, 이 to가 전치사 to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ccustomed to 하는 요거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서 명사 써야 돼요. 그래서 be라고 쓰는 게 아니고 being 써야 된다. 어, 틀렸네. 이렇게 푸는 거. 이게 문제를 내신 분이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자, 요 to, to부정사냐? 전치사냐? to부정사면은 동사 원형을 쓰겠지. 전치사면 동명사를 쓰겠지. 자, 넌 어떻게 고를 거냐라고 아마 물어보시는 걸 텐데 어법이라기보다는 사실상 요 표현을 기억하고 있냐에 가깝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B를 봅시다.
자, our lack of brothers and sisters. 해석을 좀 편하게 해본다면 형제자매가 없는 거죠. 형제자매의 부족은 이라고 해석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동사고 이건 이제 보기 좋은 수일치 문제로 출제를 했구나. 단순해. makes 붙여야겠네. 틀렸다. 벌써 두 개 틀렸죠? A하고 B가 틀렸다 라고 대답할 수가 있겠고, 자, C를 봅시다. 여기부터 해석을 해보면 When Charles Darwin indicated what Homo sapiens was just another kind of 뒤로 이어집니다. Kind of animal까지. 자, 다시 한번 읽어볼 건데 찰스 다윈이 indicate 가리켰을 때 뭐를 가리켰을 때 여기는 이제 목적어 자리에 해당하는 명사절 문제구나, 명사절 접속사를 물어보는 문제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거고 호모사피엔스는 그저 다른 종류의 동물이다. 호모사피엔스는 그저 다른 종류의 동물이다. 다른 애들하고 크게 다를 게 없다 라고 찰스 다윈이 말했을 때 라고 해석할 수 있는 문장인데, 자, 이거 우리 많이 공부했죠. 뒷문장 완전하죠. 그러니까 what 쓰면 안 됩니다. that 써야 합니다. 틀렸네. 벌써 세 개나 틀렸어요. A, B, C가 다 틀려버렸네요. 그러면은 이제 정답이 1번하고 2번은 적어도 정답이 아니겠구나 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넘어가서 자, 찰스 다윈이 호모사피엔스는 그저 다른 종류의 동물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은 화가 났다 하면서 이제 문장이 종결이 되었고 even today, 심지어 오늘도 많은 사람들은 refuse to believe it, 그것을 믿는 것을 부정합니다. 그것을 믿기를 거부합니다 라고 해석을 할 건데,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뭘 생각을 할 거냐면 대명사 문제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앞에서 말했던 어떤 대상을 받아주고 있냐라고 생각을 하면서 단수로 쓸래 복수로 쓸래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할 겁니다. 단수로 쓴다면 it이 맞을 거고 복수로 쓴다면 them이 맞을 건데, 자, 생각해봐라. 이런 문제로 출제를 했구나라고 생각을 할 건데, 자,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겠다라고 주장하는 게 뭐죠? 뭘 믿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죠? 앞에서 말했던 인간이란, 호모사피엔스란 그저 또 다른 종류의 동물일 뿐이다 라는 걸 믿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호모사피엔스는 그저 다른 종류의 동물일 뿐이다라는 말은 단수예요, 복수예요? 단수죠. 왜? 못 세니까. 셀 수 있는 게 아니죠. 내용이기 때문에 얘는 셀 수 없다. 고로 단수다. 그러므로 it이 맞다. 얘는 틀리지 않았네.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 자, 이건 깨끗하게 지우고 볼게요. 개인적으로는 이 문제, 이게 몇 번 문제였지? 19번 문제에서 딱 요거를 보고 <clears throat> 니 나올 줄 알았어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학원에서 실제로 시험 준비 공부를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었고 나올 거라고 정말 장담을 했었는데 나왔습니다. 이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였어요. 자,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네안데르탈인들이 생존을 했었다면 우리가 여전히 생각할까? 우리 자신을 좀 특별한 생물이라고 생각할까? 만약에 네안데르탈이 아직도 살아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우리 자신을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할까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 문장일 겁니다. 자, 뭐가 눈에 띄냐면 if, 요거 보여요. if. 아, 이거는 가정법 문제구나. 그쵸? 가정법. 그리고 자, would 플러스 동사원형을 썼으니까 이거 뭐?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가 나왔네. 그런데 가정법 과거가 나왔으니까 여기도 가정법 과거를 써야 한다? 아니었죠. 아니었죠. 이거 수업 시간에 정말 열심히 설명했던 <laughs> 기억이 나요. 자, 이게 네안데르탈이 생존했다는 거는 과거의 얘기고, 이 과거에 멸종을 했잖아요. 과거의 얘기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건 현재 시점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가정법 과거를 쓰는 게 맞고, 그쵸? 네안데르탈이 생존했다라는 건 과거의 얘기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는 게 맞다. had pp 쓰는 거 맞다. 틀리지 않았다. 이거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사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혼합가정법이라고 불러요. 혼합가정법. 혼합가정법이라는 게 분명히 어려운 어법은 맞습니다만 시험 공부를 열심히 제대로 했다면 분명히 여기에 혼합가정법이 들어갔다는 거 공부하셨을 거고 이 문제를 보고 어렵다라고 느끼지 않으셨을 거예요. 어법은 어려운 어법이 맞는데 우리가 이미 충분히 대비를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를 어렵다고 하셨으면 안 됩니다, 사실은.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답은 A, B, C 세 개가 틀렸구나 라고 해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법 문제를 두 개를 풀어봤어요. 생각보다 좀 어려운 어법이 출제가 되었다라는 걸 분명히 알 수 있는 대목이었고, 이번에 이제 시험을 보면서 내가 뭐 어법이 많이 모자랐다? 여름방학 때 어법 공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해석이 잘 안 된다 혹은 단어를 너무 몰랐다 라고 느끼셨던 분들은 자기가 부족했던 그런 부분들을 여름방학 동안 잘 메꾸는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